안녕하세요. 캔들피그와 김화백의 나불대야 시간입니다. 오늘은 꼭 필요한 이야기이기도 하고 중요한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하는데요. 경제위기의 진행 과정에 대한 내용입니다. 각 과정마다 어떤 특징이 있는지, 그리고 무엇보다 경제위기가 시작되는 직접적인 신호가 뭔지 그걸 한번 알아볼 건데요. 어떤 이야기인지 빨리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김화백님.
네, 안녕하세요. 저희가 경제위기에 관해서 책도 적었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경제위기에 대해서 경고하는 것보다 이왕이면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라고 우리가 위기를 이겨내고 버텨내기 위해서 경제위기가 어떻게 전개되는지에 대해서 그 단계를 이해하는 게 무엇보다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경제위기가 시작되는 그 포인트도 알아둬야 진짜 위기가 시작될 때 지금 위기가 이제 시작되구나 하고 위기의 그 시점도 파악할 수 있는데요. 아마 많은 분들이 오늘 이야기를 들으면 공감이 갈 겁니다. 사실 이게 진짜 중요한 겁니다.
경제위기가 1단계, 2단계 이렇게 과정이 있다는 거죠.
네, 각 단계별 특징도 있고요. 사실 갑자기 터지는 그런 경제위기는 없습니다. 특히 그게 금융위기라면 더 그래요.
언제나 위기의 징후가 될 만한 사건들이 누적이 되죠. 무관심하거나 외면할 뿐이지.
그쵸. 지금부터 그래프를 하나 봐주시면서 들으면 좋을 것 같은데요. 보통 경기가 안 좋으면 기업 내에서는 긴축경영, 비상경영 같은 이런 말이 자주 돌게 됩니다. 사실 이 정도 수준은 경기 사이클상으로 주기적으로 나타나는 거라 그렇게까지 심각하게 받아들일 필요는 없는데요. 하지만 여기서부터 더 심각해지면 이야기가 조금씩 달라지는 겁니다. 구조조정 분위기가 산업 전반적으로 드러나는데 기업의 매출이 급감하고 자금 경색이 심해지면 이때부터는 무너지거나 위기에 처한 기업들이 점점 눈에 띄게 늘어나고요. 당연히 여기에 연결돼 있던 금융권의 연체 문제도 점점 심각해지기 시작합니다. 그냥 놔두면 금융권까지 피해가 확대되는 거죠. 그럼 이런 충격이 경제 전반적으로 전이되는 걸 막으려고 이때부터는 정부가 적극적으로 개입합니다. 요때 특징이 뭐냐면 산업이나 금융권의 부정적인 상황에 대해서 기사들이 많이 나오는데 반면에 그런 위험에 대해서 우리가 피부로 그런 위기감은 잘 못 느끼는데요. 실제로 문제가 터진 회사에서 직접 일하는 당사자 직원들조차도 위기감을 못 느끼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게 사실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이때는 정부와 중앙은행까지 나서서 추가로 돈을 빌려준다든지 만기를 늘려주고 보증을 서주는 등의 조치를 취하기 때문에 드러나는 문제가 있더라도 당장 터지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이건 말 그대로 연명치료 같은 건데요. 요때까지가 본격적인 위기가 시작되기 전 단계입니다.
기업들이 야금야금 무너지고는 있지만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위기감은 못 느끼는 게 이 초반 단계라는 거죠.
그쵸.
그렇게 정부와 중앙은행의 조치로 시간을 벌긴 벌었는데 드라마틱한 상황이 벌어지지 않는 한 일정 기간이 지나면 매우 높은 확률로 금융권에서 위기가 시작됩니다. 왜 그러냐면 부실을 일으킨 주체가 기업이 되었건 아니면 자영업자나 영끌족이 되었든 부동산이 되었든 무엇이 되든 간에 부실이 일단 터지면 여기에 자금을 공급해준 금융권의 부실로 이어지기 때문인데요. 금융권의 부실은 일반 기업들과는 차원이 다른 빠른 속도로 전이되는 특징이 있습니다. 금융권 부실 문제를 시작으로 우리가 알고 있던 경제위기 상황이 본격적으로 벌어지는 겁니다. 위기가 발생한 원인이나 부실 규모에 따라 그 위기의 크기는 더 커질 수 있는 거고요. 이때가 사실은 경제위기의 클라이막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보통 이런 경제위기는 구조조정의 성격을 가지고요. 그리고 이 기간 이후에는 일반적으로 경제적으로나 사회적으로 제도와 시스템들이 많이 변하기 때문에 격변기의 성격도 가집니다.
IMF 때 벌어졌던 그런 상황처럼 경제적으로 굉장히 혼란스러운 이 시기가 격변기고 클라이막스라 이거죠.
그쵸. 그럼 이제 이런 위기의 클라이막스가 지나면 그동안 급격하게 무너지던 개인과 기업의 수가 점차 완만해지는데요. 감춰져 있던 부실까지 웬만큼 다 드러난 시기고 무너질 곳은 이미 상당수가 다 무너졌기 때문입니다. 태풍으로 치자면 아직도 바람이 거세고 비바람은 불어서 밖에 나갈 정도는 아닌데 태풍의 절정기는 지난 상태와 비슷한 겁니다. 창밖을 보니까 가로수가 뽑혀있고 간판이 떨어져 있고 난리가 나 있긴 한데 여기서 더 심해질 일은 없는 그런 단계인 거죠. 그러다 이제 시간이 조금만 더 지나면 삽이나 빗자루를 들고 나오는 사람들도 슬슬 보이는 겁니다.
이제 웬만큼 태풍이 지나간 시기네요. 격변기의 마무리쯤 되겠네요.
네, 이렇게 태풍의 절정기가 지나면 경제위기로 말하자면 격변기와 구조조정기가 웬만큼 지나가게 되면 이때부터는 정부의 뒷정리와 재정비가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 정부의 구제금융이나 제도개혁, 산업과 경제 재건을 위한 시스템 개선 같은 일들이 벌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경제위기를 수습하고 구조조정하는 과정에서 새로운 질서가 구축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렇게 구축된 질서는 경제위기에서 무너진 자들이 아니고 경제위기에서 살아남은 자들이 합의한 질서라는 거예요. 사실 지금까지 말한 것들은 새로운 게 아니라 40대 이상이라면 우리가 경험한 것들입니다. 경제위기에서 하는 모든 제도 개선은 경제위기에서 살아남은 사람들의 목소리와 요구가 더 반영되어 있는 겁니다. 이게 경제위기가 진행되는 단계인데요. 그러면 우리가 언제를 대비해야 하는 건지 그림이 그려지죠. 바로 경제위기의 클라이막스. 여기서 말하는 이 격변기 시기만 버텨낼 수 있으면 그 다음은 걱정할 필요가 없이 그냥 살아남아지는 겁니다.
정리하자면 경제위기의 클라이막스를 버텨내는 게 중요하다는 건데 그 격변기의 시작이 금융권 위기라는 거잖아요. 근데 단도직입적으로 말해서 그렇게 됐을 때는 이미 대비하고 자시고 이미 늦은 거 아닙니까?
맞아요. 그때 가서 위기니 뭐니 하는 건 사실 아무 의미도 없고요. 대신에 아, 곧 터지겠구나 하는 그런 결정적인 신호가 있습니다. 사실 경제위기가 언제 터질지, 어떤 문제가 트리거가 돼서 본격화될지는 아무도 장담할 수 없고 사실 알 수 없는 내용입니다. 대신에 경제위기가 본격화될 때 반복적으로 나타나는 그 위험의 징조는 우리가 캐치해서 알 수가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그동안 거론되지 않던 금융권 내에서 벌어진 횡령이나 배임, 알선수재 등 그런 금융권 내 비리 사건들이 마치 약속이나 한 것처럼 동시다발적으로 와, 이런 문제를 그동안 어떻게 숨겨왔지 할 정도의 그런 일들까지 막 드러나게 됩니다. 이걸 우리는 이미 위기가 수습 불가능한 상황에 돌입했다고 그렇게 캐치할 수 있는 그런 중요한 신호로 보는 거죠.
근데 그게 왜 위기의 시작을 알리는 신호가 됩니까?
네. 우리가 직장에서 흔히 겪는 있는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팀에서 진행하는 사업이 하나 있어요. 근데 사업을 진행하는 도중에 수습 불가능한 대형 사건이 하나 터지면 그때는 처음부터 해결 방안을 찾는 게 아닙니다. 먼저 책임지고 지탄받을 사람부터 찾게 되는데요. 그리고 그 사람을 막 쪼아대죠. 해결에 나서는 시점은 그 다음 문제입니다.
그렇긴 하죠. 그 문제에 책임지고 총대 맬 사람도 필요하고 항상 그게 정해진 다음에 본격적인 해결이 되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거 한 번쯤은 다 겪어봤을 거예요.
아마 그럴 거예요. 어차피 사람 사는 세상이라는 게 그거랑 크게 다를 게 없습니다. 정부가 봤을 때 지금 벌어지고 있는 금융권의 문제가 이제 수습 가능한 선을 넘었다고 판단되면 이제부터는 이 상황에 대해서 책임지고 지탄받을 대상이 필요하게 됩니다. 그래야 정부가 다 뒤집어 쓰지 않으니까요. 나눠 맞는 거죠. 금융권 내에 있는 책임자들이 뒷돈 받고 큰 대출 해준 것부터 자기가 개인적으로 투자한 기업에 문제 생기니까 그거 막으려고 억지로 부실 대출 해준 거라든지, 그리고 횡령과 배임 등 있는 거 없는 거 탈탈 털어서 금융권 내에 있던 문제들을 낱낱이 드러내면서 금융권이 여론의 뭇매를 맞게 하는 겁니다.
그리고 감시감독의 소홀의 책임을 통감한다면서 규제 강화며 뭐 그런 이야기들이 나오겠죠.
바로 그거예요. 그게 사실 이제 곧 터질 거라는 신호라는 건데요. 이때는 금융권의 부실 문제 같은 이런 기사들은 오히려 줄어들어 지금보다 못 느낄 수도 있어요. 하지만 문제는 정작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시작된다는 겁니다. 앞에서 말했던 격변기가요. 그리고 저희가 말하는 그 격변기, 구조조정기는 이 시점을 기준으로 시작되고 안정화 추세에 접어드는 그 기간을 3년으로 보는 겁니다. 경제위기가 시작되면 우리가 살아남고 버텨내야 할 시간이 3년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과거에 겪었던 많은 경제위기들을 보면 붕괴의 속도가 둔화되고 진정되기까지 3년 정도의 기간이 소요된 경우가 많았고요. 현실적으로도 1년은 사회적으로 대규모 구조조정이 끝나기에는 너무 짧은 기간입니다. 그렇다고 3년이 넘는 위기 시간은 현실적으로 버텨낼 수 있는 사람이 없습니다. 사실 3년이라는 그 격변기를 겪는 동안 살아남을 조건을 갖췄음에도 잘못된 선택으로 무너질 수도 있고요. 스스로도 흔들릴 수 있는 거고 우리를 둘러싼 환경도 우리를 가만두지 않고 흔들어댈 겁니다. 계속 유혹하는 거죠. 경제위기가 시작되고 앞에서 말한 그 격변기인 3년만 버티면 경제위기 속에서도 무너지지 않을 수 있다고 저희는 보는 겁니다.
저희 책 지옥 같은 경제위기에서 살아남기에 있는 그 내용들이 사실 그 격변기 3년을 버티는데 필요한 내용들을 적어 놓은 거죠.
그쵸. 마지막으로 닥터 둠으로 유명한 루비니 교수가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인간의 경험은 형편없는 교사라는 건데요. 사람들이 자기들이 한 실수 때문에 크게 한번 당하면 같은 실수를 안 할 것 같지만 지난 수십 년 아니 수백 년 동안의 한 행동을 보면 사람들은 늘 같은 패턴의 비슷한 실수를 거듭하면서 반복된 경제 위기를 만들고 그 위기로 인해 고통을 겪어왔다는 겁니다. 지금 우리도 아마 비슷한 실수를 반복하고 있는 것 같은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잘 들었습니다. 김화백님.
네, 감사합니다.
영화평론가 이동진 씨 아는 분 많을 텐데요. 어느 한 영상에서 그분이 시청자들과 소통할 때 교양을 쌓는데 책이 좋냐, 영화가 좋냐는 그런 질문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 그분이 표현하기를 둘 다 도움이 되는 건 맞다. 그런데 영화가 술이라면 책은 물과 같다고 했습니다. 우리에게 영화는 술처럼 좋은 의미에서 뜨겁게 해주고 책은 물처럼 좋은 의미에서 차갑게 해준다는 건데요. 이성은 기본적으로 차갑고 그 이성의 속성 자체가 물하고 가깝다는 표현을 했습니다. 경제위기라는 게, 그리고 그걸 받아들인다는 게 어쩌면 냉혹할 정도로 이성적이어야 하는데요. 동기부여나 그런 주제는 정말 영상을 통해서 잘 전달되는데 냉정이 필요할 때는 영상의 분명한 한계가 절실히 느껴졌습니다. 저희가 그저 비관론자, 폭망론자만 되어가는 것에 답답함도 솔직히 있었고요. 그래서 가장 이성적인 매체에서 저희 목소리를 전달하기 위해서 책을 쓰게 됐다는 것도 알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지금까지 나불대하 시간이었습니다.